할렐루야, 감사로 여는 하루, 달라스 세빛연합감리교회의 김형남 목사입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감사한 하루 그리고 좋은 하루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9장 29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립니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래가 거기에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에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이 밭과 거기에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밭을 침상에 모으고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아멘, 아멘. 우리는 성경에 야곱이라는 아주 귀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삼으셨던 그런 귀한 인물에 대하여 우리가 이제까지 함께 배우고 또 그가 만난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으로 받은 귀한 은혜의 일들, 축복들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우리가 보지는 않았지만요, 야곱이 그래요. 자기는 자신의 조부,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삭보다도 더 많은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받았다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을 견주어서 교만하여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그의 인생과 여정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만났던 놀라운 은혜의 역사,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리고 그에게 12지파의 자녀를 주신 것, 그리고 요셉을 통하여 이루시는 놀라운 일들을 그는 고백했습니다. 야곱은요, 이전에 바로왕을 만났을 때 그럽니다. 내가 험한 세월을 살았다고요. 근데 그 세월과 여정 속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동행하심, 그리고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을 찾고, 그리고 요셉을 통하여서 이 야곱의 가정 12지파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는 역사를 그는 그의 인생 가운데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흔히 은퇴를 하게 되면은요, 은퇴를 앞두고 고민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디에서 은퇴를 해야 하는가? 될 수 있으면 은퇴하는 곳에서 병원이 멀지 않고 자신의 어떤 질병을 관리할 수 있되 또 그곳이 세금을 내든지 생활비가 적게 들어가든지 여러 가지들을 고려하여서 내가 남은 인생과 여정을 어디에서 보낼 것인가, 그런 고민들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이민자들의 경우에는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retire하고 나면 어디에서 보낼까를 얘기할 때 한국인 고국으로 돌아가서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내 부모님과 형제가 있는 곳, 그리고 내 어릴 적 함께 놀던 동무들이 사는 곳, 내 근본이 되는 곳, 근원이 되는 곳에 마음 편히 노년을 보내고 싶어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고향으로 돌아가서 내 조상과 내 부모 곁에 잠들기 원한다는 그런 야곱의 마지막 소원, 그리고 마지막 유언이 담겨 있습니다. 야곱은 그가 이제 마지막 주님 앞에 가기 전에 그 아들들을 불러 모아서 축복하고 그리고 예언을 그들에게 남겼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그가 이 땅에서 할 일을 모두 마치고 내 백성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그가 남긴 그의 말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약속한 그 땅에서 서 있기를 원하는 간절한 고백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가 가나안에 와서 헷사람에게 산 그 곳, 바로 막벨라 굴이 있는 곳, 그 에브론에게 돈을 주고 산 곳, 그래 그 땅은요, 그들의 실질적인 자기의 소유지입니다. 소유지. 이스라엘의 소유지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들은 비록 애굽에 와서 살고 있지만, 그들은 고센 땅에 살고 있지만 아브라함은 자신의 본향으로 돌아갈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가나안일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땅을 주고 민족을 주신다고 그러는데 그 꼴랑 그 막벨라 굴이 있는 그 땅, 그 접은 땅, 그거밖에 없는가? 아니요. 이제 요셉을 통하여서 이주한 이 땅에서 그의 민족이 자라나고 그들은 다시 모세의 때에 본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 가나안이라는 땅, 아버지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약속의 땅으로 그들이 돌아갑니다. 이러한 기이한 일들을 다 고백하면서 야곱은 자신이 이제 인생의 마지막에 주님 앞에 돌아가기 전에 그의 모든 고백을 담아서 말하는 것입니다.
흑인 교회에서는요, 장례식을 할 때 그 장례식을 홈 고잉이라고 부른다고 그래요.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야곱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 있는 곳이 고센 땅이지만 그는 본향으로 돌아가길 원합니다. 가나안으로 돌아가길 원하고, 그리고 그 가나안의 영적인 의미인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 그곳으로, 그리고 구원받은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을 소망하며 그곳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인생이 야곱과 같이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걸어가신 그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끝까지 정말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을 소망하며 그 거룩한 본향을 향하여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야곱의 인생이 험한 세월이었지만 그 모든 골짜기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고 이끌어 주셨습니다. 때로는 그가 의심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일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크신 팔로 그를 붙잡아 주셨고 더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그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모든 일을 마치고 갈 때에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본향을 사모하며 가는 그러한 거룩한 믿음의 백성이 되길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새빛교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전쟁과 같은 이 땅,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그 땅에 하나님 거룩한 주님의 나라가 펼쳐지게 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하나님 그 생명들을 구원하여 달라고 우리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